부대변인 김익환입니다. 바른미래당 경기도지사 김영환 후보님의 성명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재명 후보의 형수의 기자간담회가 있어서 올라오는 차에 성명서를 이곳에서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경기도의 유권자들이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마음이 복잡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일 제가 경기도지사에 당선된다면 저는 민주당과의 연정을 하겠다 하는 것을 밝혀두고자 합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후보 시절 비판적 지지를 통해서 정치에 입문했던 저는 민족의 화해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한 문재인 대통령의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민족의 융성이 눈앞에 보이는 상황입니다. 경기도는 남북 화해와 평화의 중심입니다. 그 대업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문재인 대통령이 살아온 길과 맞지도 않고 당선되어도 도지사직을 제대로 수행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당선 후에 민주당과의 연정을 선택하겠습니다. 민주평화당과의 통합은 물론 평화와 개혁의 길에서 민주당과의 협치의 통로가 되겠습니다. 2018년 6월 8일 바른미래당 경기도지사 후보 김영환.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도지사직을 제대로 수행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당선 후에 민주당과의 연정을 선택하겠습니다. 민주평화당과의 통합, 한반도의 평화와 민족의 융성이 눈앞에 보이는 상황입니다. 경기도는 남북 화해와 평화의 중심입니다. 그 대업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문재인 대통령이 살아온 길과 맞지도 않고 당선되어도 하겠다 하는 것을 밝혀두고자 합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후보 시절 비판적 지지를 통해서 정치에 입문했던 저는 민족의 화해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한 문재인 대통령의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부대변인 김익환입니다. 바른미래당 경기도지사 김영환 후보님의 성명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후보의 형수의 기자간담회가 있어서 올라오는 차에 성명서를 이곳에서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경기도의 유권자들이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마음이 복잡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일 제가 경기도지사에 당선된다면 저는 민주당과의 연정을